안녕하세요, 아오린입니다. 오늘은 종이의 두께, 즉 평량에 대한 용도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평소 인쇄에 대해 잘 알지 못하시는 경우에 이 평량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생소할 수 있습니다. 종이는 편의상 두께를 칠십 그램, 백 그램 등 그램으로 표현하는데 어, 정확한 단위는 그램 per 제곱미터입니다. 즉, 종이를 가로 세로 일 미터로 잘랐을 때 이 종이의 무게가 얼마인지를 가지고 종이의 두께를 나타내는 것인데요. 이 평량을 가지고 종이의 두께가 실제로 얼마나 두꺼운지 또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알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평량에 따른 실제 종이의 느낌을 영상으로 확인해보고 어떤 용도로 사용되는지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평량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종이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어, 오늘은 그중 가장 기본적인 스노우 화이트지를 선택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종이는 인쇄에 있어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종이이고 평량이 가장 다양하게 나오는 종이 중 하나입니다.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보편적인 상업 용지들 중에 가장 얇은 것에 속하는 종이는 팔십 그램인데요. 이 종이들은 대부분 책 내지나 제품 설명서 등으로 이용됩니다. 두께가 얇기 때문에 이백 페이지가 넘어가는 책자를 만들어도 안정적인 내구도를 보여줍니다. 단점으로는 뒷면이 살짝 비쳐 보이고 전단이나 설명서로 제작하기에는 내구도가 부족합니다. 네, 일단 종이의 느낌을 잠깐 보고 가실게요. 어, 이 종이는 흔히 볼 수 있는 사무용지, 사무용 에이포 용지인데요. 대부분 팔십 그램 또는 칠십 그램으로 제작됩니다. 어, 여러분께서 가장 익숙한 종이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게 저작권의 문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런 책들, 책들의 내지가 대부분 팔십 그램으로 제작이 됩니다. 네, 이렇게 페이지가 많은 이백 페이지 이상이 되는 책자의 경우 팔십 그램의 내지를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팔십 그램 이하의 용지는 흔히 사용되지는 않는데요. 어, 칠십 그램은 상업용지로는 패스트푸드점에 가면 트레이에 깔아주는 테이블지로 사용되고요. 어, 간혹 육십 그램으로도 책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성경책 등의 아주 두꺼운 책의 경우에는 육십 그램의 용지로 인쇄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종이의 두께가 칠십 그램 이하가 되면 인쇄소에서도 용지를 별도로 주문해야 하고, 어, 종이가 약해 높은 인쇄 기술이 요구되므로 일반적으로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백 그램 용지를 알아볼 텐데요. 네, 백 그램에서 백오십 그램은 가장 상업용으로 많이 사용되는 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백 그램은 백오십 페이지 이하의 모든 책자를 제작하는데 아주 적합합니다. 백오십 페이지 이하의 작은 책자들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네, 얇은 책자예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책자는 좀 두꺼운 책자고요. 네, 이런 책자를 제작하는데 아주 적합한 내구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런 소형 카탈로그에도 지금 백 그램의 용지가 사용되고 있고요. 네, 흔하게 보시는 이런 책자들인데요. 이제 백 그램에서 백이십 그램, 조금 페이지가 적은데 조금 튼튼한 책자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하시면은 백이십 그램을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그래도 페이지 수가 조금 있고, 어, 좀 두꺼운 책자가 나올 것 같다, 이런 경우에는 백 그램을 선택하셔도 무관합니다. 네, 백 그램 네, 샘플로 종이를 한번 보셨고요. 네, 다음은 백이십 그램입니다. 백이십 그램은 여러분이 마트에 가시게 되면 볼 수 있는 에이쓰리 이하의 작은 포스터를 제작하는데 가장 많이 이용됩니다. 네, 책 내지로 사용하기에는, 어, 적합하고요. 어, 조금 두꺼운 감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조금, 어, 두께가 얇은 책자에 한해서 내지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백오십 그램은 네, 보시는 종이가 백오십 그램인데요. 이제 책 내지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빳빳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어, 책 내지로 쓰기엔 적합하지는 않고 에이투 사이즈보다 큰 포스터를 제작하는데 이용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백팔십 그램이고요. 네, 백팔십 그램은 어느 정도 내구도가 있는 포스터를 제작하기에 적합합니다. 네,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이제 마트에서 배포하는 쿠폰 등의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 정도의 두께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제 이백 그램으로 넘어왔는데요. 이제 이백 그램부터는 좀 두껍다는 느낌이 들어요. 이백 그램에서 이백오십 그램의 종이는 책 표지와 명함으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두께감이 있기 때문에 내지를 보호하는 데 적합하고 종이가 단단한 느낌이 납니다. 네, 보시는 종이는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네, 이 종이는 이백 그램입니다. 네, 이 두께들은 리플렛을 제작하는 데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네, 명함의 경우에는 러프그로스지는 이백십 그램, 스노우지나 아트지의 경우에는 이백오십 그램이 가장 보편적인데요. 네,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명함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 명함은 이백오십 그램의 스노우 화이트 종이에, 어, 코팅을, 양면으로 코팅을 한 형태인데요. 네, 소리가 들리진 않죠?
네, 이 정도의 내구도를 보여줍니다. 네, 삼백 그램 종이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제 삼백 그램은 상업용으로 사용되는 종이들 중에는 가장 두꺼운 종이에 속합니다. 이제 골지와 일반 종이의 사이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 그램이 되면은 골지의 느낌이 약간 나기 시작하는데 소리부터 다르시죠? 네, 마닐라지나 아이보리 같은 상업용지를 이용해서 컬러 박스를 제작하는 데 사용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종이의 용도에 대해서 설명드린 것이고, 어, 책이나 인쇄물의 형태에 따라 아주 다양하게 베리에이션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팔 페이지의 중철 책자 같은 경우에는 표지와 내지 모두 이백 그램 이상의 용지를 사용해서 메뉴판처럼 제작할 수도 있을 것이고, 반대로 표지와 내지 모두 백 그램 이하의 얇은 종이를 사용해서 중철 책자나 리플렛을 제작하여 제품 설명서 형태의 제품을 제작할 수도 있습니다. 용지의 평량에 따른 용도를 살펴보았는데요. 어, 결론적으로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용지 평량대로 작업을 진행하신다면 무난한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고, 제작하시는 제품의 형태에 따라서 용지 평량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